자, 반복문 이번에는 페이지 143 for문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일단 for문의 형태는 for에 쓰고 변수 임의수를 줍니다. 그 다음에 in range 괄호 초기값, 끝값, 증, 감 값이에요. 증가하고 감소하는 거예요. 이 끝값은 두 개가 있습니다. 미만 또는 초과. 무슨 말이냐면 증가할 때는 미만이고 감소할 때는 초과입니다. 요거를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뒤에 세미콜론 콜론 찍고 여기 들여쓰기 탭하고 요 부분에 반복문이 들어가 있죠. 자, 먼저 봅시다. 예시에서 뭐가 있냐면은 중간에 있는 건데 아주 간단하게 1부터 10까지, 1에서 10까지 출력하는 화면을 만들어 보겠어요. 자, 조건이 뭐냐면 초기값은 뭐죠? 초기값은 1, 끝값은 11, 증가는 1이에요. 근데 증가는 플러스 1이니까 알겠고 초기도 1이니까 알겠어요. 근데 10인데 11이야. 뭐냐면 아까 여기 말처럼 미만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안 나와야 되기 때문에 10이 아니고 10보다 큰 게 들어가요. 자, 여기 봅시다. 1부터 10까지 쭉 증가할 때 쭉 증가하다가 11이죠? 여기 11. 이 부분 가지 않기 되니까 10까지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10까지 출력하고 싶으면 11, 100까지 출력하고 싶으면 101. 더하기 1씩 쓰면 된다는 겁니다. 괄호 안에. 꼭 기억하고 코드를 한번 볼게요. 일단 for 쓰고 변수를 책에서 i 줬어요. In range 쓰고 초기값은 1, 끝값은 아까 말한 것처럼 11, 증가도 1. 콜론 찍고 print i, 이 i잖아요. 그죠? 야가 이거니까 1부터 10까지 하나씩 증가하면서 출력하는 거. 이건 탭 들어갔고 요게 반복문. 반복문은 출력. 야는 반복문이고 for문이고 요게 반복이니까 출력하는 게 반복이에요. 꼭 기억하고 저번에 배운 거 해볼게요. 1부터 10까지 출력하는 게 아니고 더하는 걸 해볼게요. 그러면은 초기 위에다가 sum을 줘야 돼. 빵. sum 변수에 0을 주고 sum이 가르치는 공간이 숫자 공간이라는 걸 알려주고 그 다음에 i 넣고 1 출력하고 그 다음에 sum에 i를 더하는 거예요. 1이죠. 그죠? 1 더하고 증가해서 2, 2 더하고 증가해서 3 더하면 이 sum에 0, 그죠? 0부터 더하기 1, 2, 3, 4 계속 더하니까 저번 배운 것처럼 1부터 10까지 더하면 이게 우리가 55인 거 알잖아요. 그죠? 그래서 덜쓰기 말고 끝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조건처럼 조건이 맞으면은 yes면은 반복, no면은 끝. 그래서 나오니까 요조로 똑같이 해갖고 print 마지막에 sum을 출력해주면은 55가 나오게 됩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밑에 봅시다. for문에 For 변수 in range의 괄호에 첫 번째는 m만 있고 두 번째는 m, n, 1이 있고 마지막에는 m, n 마이너스가 있어요. 그죠? 중요한 겁니다. 자, m은 뭐냐면은 앞에 초기값 없고 증가값도 없어요. 이런 경우는 0부터 n, 저기 n 돼 있네. 그죠? m을 합시다. n-1까지. 한 개 뺀 것까지 0부터까지 0, 1, 2, 마지막에 n-1까지 반복하는 거예요. 반복. 몇 번 반복했냐 하면은 0부터니까 n 플러스 1까지 반복했죠. 그죠? 0이 들어갔으니까. 위에 거도 봅시다. 위에 거. 1부터 11, 1인데 야는 어떻게 하면은 요렇게 써주면은 야는 야와 다르게 0부터 10까지, 야는 1부터 10까지네. 그죠? 0부터 10까지. 우리 아까 했는 거는 n부터 n-1까지 반복. 야는 n부터 n 플러스 1까지. 아까 말했죠? 요거는 m 미만, n 초과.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돼요. 여기가 n부터 쭉 올라가다가 이게 n이다 가집시다. 그죠? 올라가는 것 같으면 올라가다가 야가 안 들어가야 되니까 요 앞에, 그죠? n-1까지 된 거고, 감소도 봅시다. 감소. 감소는 여기서 내려가자 반대, 그죠? 그러면 n이고 쭉 내려가다 보면은 여기 n 썼잖아요. 그죠? 그럼 n 썼는데 야가 안 나와야 되니까, 야가 나오면 안 되니까 그 위에 있는 거 n 플러스 1까지. 그러니까 요 부분이 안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올라갈 때는 야가 안 나오니까 그 밑에 거고, 내려갈 때 야가 안 나오니까 그 위에 거. 그래서 n-1, n 플러스 1. 쉽게 생각하면 야에 요까지 안 가고 요까지 안 간다 생각하면 돼요. 그렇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